자, 2쿼터 시작합니다. 레드팀의 선축으로, 자, 김태민이 오른쪽에서, 자, 왼쪽에서 가운데 중앙 센터백 강동주 유태수 받아가지고 앞으로 전개합니다. 자, 미들 지역으로, 자, 한 바퀴 백턴을 하면서 다시 뒤쪽에 센터백 강동주 오른쪽 왼쪽, 다시 왼쪽으로 전환 패스합니다. 김태민 받았어. 김태민이 가지고, 자, 줄거를 잡고 있습니다. 가운데 지역으로 오영진, 자, 올라오면서 그러나 터치 미스하면서, 자, 볼이 지금 턴오버가 자주 생기고 있습니다. 자, 강산아 왼쪽으로 길게 홍기현에게, 자, 길게 패스를 이었습니다만은 너무 길어서 왼쪽 터치라인 아웃. 자, 블루팀의 드로잉 공격 되겠습니다. 자, 탁석훈. 자, 왼쪽으로 길게 윤태환에게 전환 패스. 자, 가지고 일선에서 올라옵니다. 자, 가운데, 그러나, 자, 최수원이, 자, 박치현, 권순영, 자, 그러나 이동호가 중간에서 인터셉트. 그러나 패스 미스가 되면서, 자, 블루팀의 드로잉 공격 되겠습니다. 자, 주심의 김종훈 형님, 그리고 부심의 허선행 회원. 자, 선행쌤. 자, 박강태가 뒤쪽으로, 자, 박치현이 오른쪽으로 깊게 찔러줍니다. 조영현, 유태수. 자, 유동호 슈찬스. 그러나 오른쪽 포스트를 살짝 빗나갑니다. 자, 빠른 슛 모션을 가져갔던, 자, 유동호. 자, 오른쪽으로, 자, 문강희, 이동호, 다시 왼쪽으로 깊게 찔러준 거, 자, 잘 찔러줬습니다. 문강희가 파고듭니다. 자, 다시 뒤로 백, 다시 한번 리턴 패스를 주면서, 자, 크로스, 그러나 골키퍼 잡습니다. 자, 오늘 팬텀에서 온 용병, 자, 권순영, 박치현 잡아서, 자, 지금 주면 옵사이드죠. 자, 탁석훈이 가지고, 그러나 패스가, 자, 오른쪽으로 조용현, 그러나 타다타닥 볼을 뺏깁니다. 자, 가운데, 자, 이수일, 그러나 자, 골키퍼를 넘기지 못합니다. 자, 옵사이드인데 옵사이드 하지 못했네요. 자, 골키퍼. 자, 저 선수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용병으로 오신 분, 팬섬에서 자, 1일 용병으로 왔습니다. 자, 유동호. 자, 그러나 볼 뺏깁니다. 자, 문광이가 잡아서 뒤쪽으로 강정주, 문광이. 자, 깊게 찔러준 거 유동호가 잡아서 돕니다. 그러나 김희채가 끝까지 다 붙으면서 김희채가 자, 공을 뺏어냅니다. 최수원, 박치현, 자, 돕니다. 권순영, 왼쪽으로 윤태환. 자, 윤태환이, 그러나 자, 볼이 너무 길어서 터치아웃 되면서 레드팀의 골킥 되겠습니다. 자, 유동호 이어서, 자, 패스 좋습니다. 깊게 찔러준 거. 자, 이동호가 그러나 탁석훈이 자, 앞을 가로막습니다. 골키퍼. 자, 김민채 잡아서 자, 왼쪽으로. 그러나 지금 발목이 좋지 않은 배인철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자, 지금 볼을 잡지 못했습니다. 자, 2대 패스 좋습니다. 2대 패스. 자, 홍기현 슈찬스. 자, 홍기현의 여지없는 자, 골문 왼쪽 구석을 노린 슈팅이 강하게 꽂히면서 자, 선취골을 냅니다. 자, 홍기현. 자, 이렇게 해서 2쿼터 스코어 1대 0으로 레드팀이 먼저 앞서갑니다. 자, 박강태 뒤로, 자, 다시 킥오프. 자, 박치현 왼쪽 최수원에게. 자, 왼쪽에 윤태환.
윤태환 다시 뒤로 백합니다. 최수원, 박치현 잡아서 전적으로 길게, 그러나 퍼스트 터치가 너무 길어서 유동호, 자, 볼 뺏깁니다. 강정주가 커트낸 것, 다시 박석훈, 박치현, 자, 조영현. 자, 그러나 박치현의 패스가 조영현한테 자, 잡히지 않습니다. 자, 레드팀의 김태민, 강정주가 강산아 자기 아들에게 패스합니다. 자, 문광이 잡아서 돌아섭니다. 네, 턴한 다음에 강산아 길게 패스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아, 짧게 갔군요. 자, 이수일. 자, 그러나 패스 미스. 자, 조영훈이 갖고 올라갑니다. 아, 그러나 패스 미스. 김태민이, 홍기원이 잡았습니다. 아, 그러나 자, 사이로 찔러준 공을 황재필 잡습니다. 자, 문광이. 자, 유동호가 그러나 뚫지 못합니다. 강산아 막았습니다. 자, 김민채가 간발의 차이로 볼을 빼냅니다. 자, 윤태환, 문광이. 자, 박석훈이 먼저 나와서 끊습니다. 김민채가 오른쪽, 조용현 가슴 트래핑 후 최수원. 아, 그러나 권수정의 간 볼이 권수정이 트래핑 미스로 볼을 자, 잃어버립니다. 자, 김민채가 끊습니다. 강산아가 터치아웃 시키고요. 자, 블루팀의 도링 공격 되겠습니다. 아, 드로잉 반칙이 나왔네요. 자, 중간에 팔의 방향을 바꾸면서 드로잉 반칙이 나왔습니다. 황재필. 자, 윤태환이 끊습니다.
자, 황지필이 자, 드로잉. 자, 문광이 받습니다. 자, 또 한번 맞고 터치아웃. 민성아, 여기 와서 같이 중계 좀 해. 빨리 와. 네, 김인성 사무국장을 지금 불렀는데 같이 중계하자고. 자, 지금 씹고 있습니다. <laughs> 자, 김민채, 윤태환, 최수원. 아, 유동욱에 준다는 게, 막혔습니다. 자, 강산아. 들어섭니다. 길게. 그러나 발빠른 탁석훈 나와서 끊었고요. 그러나 김태민이 찔러준 공이 너무 깊었습니다. 골키퍼 잡으면서. 자, 탁석훈 오늘 좋은 활동량을 보여주네요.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자, 한 발 앞서서 나와서 끊는 장면들을 좋은 장면을 많이 수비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골키퍼에게 패스. 자, 윤태환, 김민채. 자, 윤태환. 자, 가지고 슬슬 올라옵니다. 자, 길게 롱패스 왔습니다. 아, 네, 최수원 잡아서 다시 가운데 권순영에게. 자, 권순영. 자, 발목이 돌아가서 지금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박치현, 권순영, 박치현. 야, 패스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러나, 자, 맞고 터치아웃. 자, 페인철 감독이 발목 부상으로 지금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자, 패스에 의한 속도감 있는 전개가 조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자, 조용현, 이게 드로잉. 박석훈, 다시 조용현. 자, 길게 조용현이 윤태환에게, 윤태환 가지고 있습니다. 가운데를 파고드네요. 파고드네요. 아, 드리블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파고들면서 그러나 마지막에 뚫지 못합니다. 다시 열심히 뛰어가고 있는 윤태환.
자, 그러나 골키퍼가 나와서 자, 유실과 충돌했습니다. 자, 아마도 자, 오펜스 파울이군요. 자, 주심이 오펜스 파울이었습니다. 이슬 선수에게. 자, 박치현 왼쪽으로 깊게 찔러줍니다. 유동호 잡아서 일단 멈춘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자, 권순영 잡아서 자, 뒤에 오고 있던 윤태한에게 윤태한, 자, 박치현 미채 잡아서 오른쪽으로 탁석훈. 자, 가지고 올라옵니다. 탁석훈, 김미채, 자, 왼쪽으로 전환합니다. 자, 좋은 패스 나왔네요. 자, 윤태환. 자, 한 명 제낍니다. 다시 멈춰서 자, 가운데 유동호. 자, 유동호 tapping 미스 볼을 잃었습니다. 자, 오늘 좋은 몇 골을 넣고 있는 멀티골 넣고 있는 오영지 오른쪽으로 깊게 찔러줍니다. 자, 문광희. 자, 한번 제낀 다음에 그러나 너무 길었습니다. 무브, 자, 전진 스탑, 다시 전진 스타의 드리블로 한 명을 타이밍으로 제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두 번째 무브가 너무 길어서 자, 골라인 아웃되면서 골킥으로 되겠습니다. 자, 박치현. 자, 약간 공격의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박강태. 자, 권순영. 박치현. 자, 탁석훈. 자, 너무 깊었습니다. 최수원, 아, 유동호 찬스입니다. 유동호 파고드느냐. 아, 그러나 박강태, 유동호. 아, 그러나 끝까지 황재필이 막아서면서 자, 슛을 막았습니다. 블록을 내면서 자, 황재필을 막고 그 다음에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자, 박치원의 코너킥. 자, 박치현. 자, 결정적인 찬스를 아직 잡지 못한 블루팀. 자, 좋은 찬스가 날 것인지 보겠습니다. 자, 코너킥 짧게 옵니다. 아, 앞에서 오영진 커트. 자, 윤태환이 뒤에서 잡습니다.
최수원 2대1 패스로 유동호가 받습니다. 한 번 더 깊게, 좀 길었군요. 자, 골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자, 긴 로빙슛을 날린 것 같습니다만 이제 아웃됐습니다. 자, 지금 <laughs> 김인성 사무국장이 자, 이 중계석으로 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서 와. <laughs> 아, 고마워, 고마워.
회장님 심심하실까 봐 왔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욕타임입니다. 욕타임.
아, 욕타임이요?
<laughs> 누굴 까고 있는지. 타겟을 정한 다음에 윤태환입니까?
윤태환이죠, 윤태환. 네네.
아, 윤태환. 조용현. 아, 조용현, 조용현, 조용현.
오, 좋은데?
그러나 패스가 됐군요.
용현이 오늘 패스 상대편한테 많이 주는데?
<laughs> 주로 패스를 자, 상대팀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 김민채 한명 지켜서. 자, 배인철, 오늘 발목이 안 좋은 배인철. 자, 박치현에게 다시 백패스. 다시 권순영. 다시 리턴 주고 조용현.
옵사이드요.
자, 인플레이. 옵사이드인 것 같습니다만 주심이 불지 않습니다. 다시 뒤로 백. 자, 탁석훈 오늘 자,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인철, 자, 권순영, 박치현. 다시 왼쪽으로 깊게 질러줍니다. 자, 유도, 아, 트래핑, 슛! 아, 들어나갔네요. <laughs>
회장님이 카메라를 안 보시네요. <laughs> 공을 못 따라가네, 카메라가.
아, 하여튼 결정적일 때 특히나.
그러니까 예. 골 넣는 걸 잘 못 찍으시더라고. <laughs>
아까 기현이 거 찍었는데 <laughs> 찍었어.
아, 기현이 거 찍혔어요? 오.
자, 오른쪽 지역에서 황재필. 자, 오늘 공격과 수비에서 좋은 장면 많이 보여줍니다. 자, 그러나, 자, 윤태환이 잡았습니다. 김민채 잡아서 가운데 이동호 잡습니다. 이동호. 왼쪽으로 윤태환, 최수원 깊게 질러준 거. 아, 그러나 너무 깊었습니다. 자, 골키퍼 양진호 잡아서 미들 지역으로 문강이, 아, 맞고, 아, 자, 터치아웃 됐습니다. 드로잉 공격. 자, 윤태환 줄골 잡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길게, 그러나 너무 길었네요. 자, 오영진, 볼 뺐습니다. 아, 최수원이 뺏지 못하네요. 역시 오영진. <laughs> 자, 골격이 크고 힘이 좋기 때문에 절대 어깨싸움을 주지 않습니다.
저 영진이 형 있으면 뚫기가 힘들어요.
자, 권순영 오른쪽으로 박석훈. 자, 개인차 잡아서 자, 개인차, 늦었습니다. 다시 탁석훈에게 탁석훈. 자, 좋은 패스 나오네요. 자, 조용원 잡아서 한 명. 자, 왼쪽으로 2대1 패스, 2대1 패스. 아, 그러나 좀 빨랐습니다.
아, 오프사이드요?
아, 옵사이드 반칙 선언했네요. 자, 그러나 좋은 공격 전개를 보여주면서 모처럼 전진을 했습니다. 자, 강동주 말을 해, 말을.
제가 카메라 잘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제 카메라에 집중하느라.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오, 자, 오영진, 그러나 홍견 잡지 못합니다.
제가 또 비난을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 맛이 있어요. <laughs> 타겟 수당에서. 자, 골키퍼가 드로잉을 해서 수비해 줍니다. 아, 네. 아, 재밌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윤태환 왼쪽 잡아서 권순영, 자, 최수원에게 최수원 왼쪽으로 유동호, 아, 야, 트래핑 좋았습니다. 아, 그러나 마지막에 강동주 최종 수비가 걷어내면서 유동호의 팔을 맞고 핸드볼이 됐네요. 자, 아깝습니다. 트래핑은 좋았는데 가슴 트래핑으로.
오늘 종주 형님 수비가 특히나 좋습니다.
아, 거의 뭐 타이밍을 잡아서 길목과 타이밍을 정확하게 캐치하기 때문에.
실수를 안 하세요.
자, 조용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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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현. 끝까지. 자, 등을 지고 볼을 지켜냅니다. 아, 홍경과의 경합에서 자, 볼을 지키면서 네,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아, 좀 깔라고 했는데 깔 수가 없네요. <laughs> 아, 자, 왼쪽으로 윤태환, 김미채, 다시 윤태환. 자, 슬슬 가지고 올라오겠습니다. 가지고 올라옵니다. 자, 가지고 갑니다. 자, 이번엔 유태수가 잡았네요. 강산아. 아, 왼쪽으로 깊게 최수원에게, 아, 홍기현에게. 자, 그러나 이수일이 다시 잡아서 끊습니다. 탁석훈 끊습니다. 자, 홍기현과 이수일의 탁석훈. 자, 그러나 패스 짧았습니다. 탁석훈의 모처럼의 실수가 나왔네요. 뒷발로 블로킹이 안 통했습니다. 홍기현. 자, 조영현. 자, 김태민. 뒤로 유태수. 자, 이동호 잡아서 오른쪽 깊게 질러줍니다. 자, 문강이 파고듭니다. 자, 컵딱 질르냐? 아, 안쪽으로 좀 깊었군요. 홍기현이, 자, 기장이 긴 홍기현이 발을 쭉 뻗었습니다만은, 자, 발끝에 늦게 닿았습니다. 자, 골키퍼 박치현. 자, 조용현, 권순영, 배인철에게 배인철. 자, 최수원. 자, 돕니다. 조용현, 배인철, 권순영 잡아서 박치현에게 박치현, 그러나 강산하에 뚫지 못합니다. 자, 이수일 왼쪽으로 문강이 잡아서, 자, 강산아가 파고듭니다만 한번 제끼면서 왼쪽으로 김태민 오버래핑 들어왔습니다. 김태민 잡아서 가운데로 파고들면서 다시 오른쪽 강산아에게, 자, 슈찬스. 그러나 자, 윤태환이 블로킹에 막히면서, 자, 이시 힘없이 굴러갔습니다. 자, 윤태환. 아, 강산아가 했습니다. 이수일, 그러나 탁수쿤이 커트. 최수원의 좋은 패스, 박치현이 깊게 파고듭니다. 자, 왼쪽 가운데에는 지금 유동호. 주찬스! 아, 예, 골인. 와, 드디어 유동호.
진짜 잘 찍었다.
자, 패스가 좋았고요. 유동호의 퍼스트터치가 좋았습니다. 자, 유동호. 자, 한 10번 만에.
그러니까 동호는 이런 거 못 넣는 캐릭터인데
<laughs> 한 10번 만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게 욕인가요?
침착하게 잘 찼네요.
칭찬인가요? <laughs>
동호가 어제 스타도 못하고, 예, 요즘엔 축구도 잘 못하고
아, 스타에서 또, 어제 스타 누구한테 걸렸습니까?
어제 그 매칭했습니다.
매칭.
배틀넷으로. 네.
아, 네, 또,
또 배인철 감독이 축구도 잘하고 스타도 잘하기 때문에
모든 게임에 능하군요. <laughs> 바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대1. 지금 1대0의 후반 상태에서 드디어 1대1의 균형이 자, 맞춰집니다. 오른쪽 깊게 찔러주는 자, 강동주 좋은 패스 나오네요. 자, 강산아. 자, 2대1 패스가 막힙니다. 최수원 왼쪽으로. 자, 유동호 다시 리턴을 주고, 자, 배인철 다시 리턴. 최수원 깊게 왼쪽으로 윤태환. 자, 윤태환이 오버래핑했습니다. 들어주고 들어주고. 자, 그러나 문강이가 뺐습니다. 자, 배인철 맞고. 자, 이렇게 해서 2쿼터 끝이 납니다. 자, 지금까지 옆에서 자, 카메라를 아주 각도를 잘 잡아주신 김인성 <laughs> 사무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